안녕. 그 모의고사가 끝나고 나면은 이제 리뷰를 할까 말까 이런 것들에 대해서 되게 궁금해하는 친구들도 있는데, 내가 생각을 할 때는 사실 유월, 칠월까지는 시험이라는 게 이제 뭐 배운 범위가 나올 수도 있고 범위 바깥에서 나올 수도 있고 이제 여러 가지 조건이 있기 때문에 복습을 한다는 게 이렇게 쉽지가 않지 사실. 근데 이제 그런 부분을 놓고 뭐 학원 모의고사를 복습을 안 하는 것이 과연 내 성적에 크게 영향을 미치느냐라는 걸 놓고 보면 뭐 이렇게 크게 영향을 미치진 않고 아주 그냥 미미하게 영향을 미친다고 볼 수 있겠고, 다만 이제 그 이유가 아무래도 성취도 평가고 학원에서 데이터를 뽑기 위한 시험이기 때문에 기출문제하고는 경향이 조금 다를 수밖에 없으니까 그 실제 시험 기출문제를 풀 때의 어떤 성적 증진에 크게 영향이 있느냐, 사실 그 부분에 대해서는 뭐 백으로 놓고 치면 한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작게 있을 수 있다. 근데 이제 그 복습을 통해서 얻어갈 수 있는 것은 수업 때 수업을 잘 알아, 알아들을 수 있게 한다는 것과 그리고 학원 시험을 잘 볼 수 있게 해준다, 뭐 그 정도 효과는 있겠지. 응? 근데 이제 그 부분을 두고 생각을 해봤을 때 뭐 만약에 복습을 해야 한다면, 해야 한다면 사실 유월, 칠월까지는 저번 영상에서도 얘기했지만 거의 뭐 다 틀릴 거란 말이야. 알면 풀고 모르면 틀리는 그런 유형들이니까. 그래서 그런 부분들인 거를 감안을 했을 때 일단은 어휘 부분 쪽은 한 유월, 칠월까지는 그래도 기본 어휘를 가지고 동의어를 많이 내기 때문에 그런 거는 좀 외워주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그걸 한 번에 외우려고 하지 말고 작게 나눠서 그 데일리 외우는 양에다가 뭐 일 번 문제 어휘가 밑줄 포함해서 보기까지 하면 다섯 개잖아. 그러면 하루에 다섯 개만 추가해서 외워도 나눠서 외우면은 금방 외우잖아 사실. 그래서 어휘 문제는 어차피 밑줄만 보고 들어가는 것이기 때문에 복잡하게 생각하지 말고 어휘 위주로 그냥 암기하는 쪽으로 넘어가면 되겠고, 문법 같은 경우에는 본인들이 배웠던 파트에서 나온 거라면은 이제 다시 검토해 볼 필요가 있겠지만, 혹시 진도를 아직 나가지 않은 부분에서 나온 문제라면은 굳이 복습을 하지 말고 사진을 찍어 놓고 남겨 놓거나 뭐 오려 가지고 딴 데 붙여 놓고 그 해당 파트가 진행이 됐을 때 다시 풀어보는 것도 나쁘진 않은 것 같아. 근데 혹시 이제 본인들이 배웠던 부분에서 그 문제가 나왔다고 한다면 이제 정답을 기준으로 해당 파트에서 어떤 부분을 외웠어야 되고 어떤 모양이 올바른 맞춤법인지 그 암기사항에 대해서 검토하는 시간을 가져보는 게 좋겠지. 응?
그리고 논리 같은 경우는 사실 지금은 뭐 어휘랑 마찬가지로 단어 알면 풀고 모르면 틀리는 상황이라 그냥 결과론적으로 단어를 다 알았을 때, 그리고 채점했으니까 정답을 알았을 때 얘가 답이 되려면 어디를 읽어야 되는지 근거를 찾는 것 정도에서 멈추면 될 것 같아. 해석을 예쁘게 해놓고 어디를 읽어야 답이 나오는지 그 정도 근거 찾기 수준에서 멈춰 놓으면은 나쁘지 않게 돌아가는 거니까, 논리 같은 경우는 득점권에 오를 때까지 한 사, 오 개월 견뎌야 돼서 이렇게 그 전까지는 뭐 특별한 방법 없이 견디는 과목이거든. 그러니까 어휘 암기 정도랑 그리고 왜 답인지 아닌지 근거를 찾는 것, 그 정도 수준에서 복습을 멈춰도 충분하다, 당분간은. <clears throat> 그리고 독해 같은 경우는 그 모의고사 시험지가 어디 도망 안 가니까 그 평일 동안, 평일 동안 주 오 일로 나눠 가지고 뭐 이번 모의고사 때 독해가 열 지문이 나왔다 그러면은 월요일 두 지문, 화요일 두 지문 이렇게 나누면 되겠지. 시험지 어디 안 도망가니까. 응? 그렇게 해서 하루에 두 지문씩 정독을 해가지고 해석을 완벽하게 맞춰놓고, 그리고 주제가 뭔지, 어바웃, 뭐에 대한 글인지 한번 작게 요약을 해보고, true not true, infer not infer 문제라면 그게 이제 지문 내에서 어디에 근거가 있는지, 뭐 이게 true라면 지문 중에 어디를 읽어야 답이 나오는지 그런 어떤 근거 찾기 똑같이 해서 왜 답인지 아닌지를 전부 지문에서 찾는 버릇을 들여야 내 주관성이 좀 빠지고 지문만 가지고 <clears throat> 생각하는 훈련이 이루어지기 때문에 당분간은 기본기를 위한 복습을 한다고 보면 돼. 그래서 그 다음 영상에서 말을 하거나 수업 때 얘기하기 전까지는 시험을 보고 나면 논리 독해는 똑같아. 얘가 답이 되기 위해서 어디를 읽어야 되는지 근거를 찾는다. 그리고 해석이 안 되는 부분 없이 맞춰 놓는다. 다만 독해 같은 경우는 분량이 좀 되니까 요일별로 나눠서 조금씩 복습을 한다는 거. 그 정도 수준에서만 멈춰둬도 충분한 복습이 되니까 너무 특별한 방법으로 막 대단한 게 있을 것처럼 보물찾기 하듯이 이렇게 어렵게 복습을 하려고 들지 않아도 된다는 거지. 그래서 이제 토요일날 모의고사 보고 볼 때도 보고 나서도 여러 가지 부담이 있을 텐데, 저번 영상에서도 말했지만 한 유월, 칠월까지는 부담을 내려놓고 아는 건 맞추고 모르면 틀린다, 이런 마음으로 가볍게 시험을 보고, 응? 이게 누적대학교 대학교가 뭐 스카우트하러 오는 거 아니니까 편하게 보시고, 복습도 아까 알려드린 대로 그렇게 그냥 기본기를 확인한다는 관점에서 가볍게 이루어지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그게 참고가 됐으면 좋겠고, 이제 다음 영상에서는 과목별로 공부 어떻게 해야 되는지 짤막짤막하게 예, 전달하는 시간 가져볼게요. 네. 마치 상담소처럼 이렇게 당분간 진행될 것 같아요. 네. 아이, 어색하다. <laughs> 도움이 됐으면 좋겠어요. 다음 영상으로 또 봐요. 네. 안녕. <laughs> 좋은 하루 보내세요.